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Vue의 Options API와 Composition API의 차이점을 간략히 소개한 후 Composition API를 사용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현재 이 강의를 수강하시는 분들은 Vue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거나 아니면 Vue 2를 사용하시다가 Vue 3를 배우고 싶어서 수강하시는 분들일 거예요. 그런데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어? Vue 2를 배우면 Vue 3를 다시 배워야 하나?" 이러한 생각을 가질 수 있는데요. Vue 2에서는 Options API를 기반으로 개발을 진행했다면 Vue 3에서는 이러한 단점을 보완해서 새롭게 등장한 Composition API를 기반으로 개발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Vue 3에서도 Options API를 지원하기 때문에 Options API로 개발하는 것이 가능하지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Composition API가 너무 좋아요. 그리고 Vue 3에서도 Composition API로 개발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수업에서는 Composition API를 기반으로 수업을 진행할 예정이에요. 만약에 Options API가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영상 끝에서 Composition API에 대응하는 Options API의 기능을 쉽게 알 수 있는 공식 홈페이지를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쉽게 비교 가능하실 거예요. 이번 시간은 Vue 2 Options API를 사용하셨던 분들이 조금 더 와닿을 수 있는데요. 하지만 Options API를 모르시더라도 아, 이렇게 발전했구나 하는 마음으로 편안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선 Options API와 Composition API가 어떻게 다른지 코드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선 지난 시간에 생성했던 프로젝트를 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해당 코드는 지워줄게요. 이번 시간에도 코드를 따라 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편안한 마음으로 보신 다음에 제가 소스는 잘 정리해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버튼을 클릭했을 때 카운터가 1씩 올라가는 이러한 기능을 Options API로 한번 구현해 보도록 할게요. 코드를 다 지우고 지난 시간에 설치했던 snippet을 이용해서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V base라고 하고 엔터를 하면 이렇게 빠르게 생성되고요. 바로 markup을 할게요. 버튼 안에다가 카운터 하고 반응형 상태를 이렇게 넣을게요. 그리고 데이터 안에서 카운터를 리턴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이렇게 렌더링이 되겠죠? 조금 크게 볼게요. 그리고 method를 선언하겠습니다.
카운터를 1씩 증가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method를 클릭 이벤트에다가 이렇게 장착을 할게요. 네, 클릭하면 1씩 잘 올라가고요. 그리고 이 component가 mount 되었을 때 console log를 하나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omponent가 mount 되었습니다. 네, 그러면 component가 mount 되었을 때 이러한 로그가 출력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Options API를 살펴보면 이러한 상태, 데이터는 데이터 안에 선언하고 method는 method 안에 선언하고 그리고 component가 mount 되었을 때는 이러한 mounted method를 선언해서 작성을 했어요. 그러면 이번에는 composition API로 똑같은 기능을 구현해 볼게요. 복사 붙여넣기 하고 얘는 app_options API라고 일단 지을게요, 이름을. 그리고 v base 하고 -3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Vue3 기반인 이런 setup 함수가 생성이 돼요. Markup은 똑같기 때문에 이렇게 복사하고 붙여넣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데이터를 선언해야겠죠. 카운터. 이게 뭔지는 모르셔도 돼요. 지금은 편안한 마음으로 어떻게 다른지만 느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increment 이러한 method도 이렇게 선언을 할게요. 그리고 사용할 수 있도록 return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똑같이 클릭을 했을 때 이렇게 카운터가 잘 올라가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mount 되었을 때 로그를 출력할 수 있도록 해볼까요? 복사, 이렇게. 네, 그러면 이렇게 로그도 똑같이 잘 출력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Options API와 Composition API가 코드상으로 어떻게 다른지 간단히 보도록 할게요. 먼저 좌측에 있는 게 Options API인데요. 보시면 데이터라는 옵션, method라는 옵션, mounted라는 옵션, 이러한 옵션에 상태라든지 method를 이렇게 넣은 걸 확인할 수 있고요. Composition API는 setup function, setup 함수 안에 이러한 걸 이렇게 grouping 모아놓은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코드상으로는 이러한 차이가 있습니다. 여기서 Composition API를 잠깐 설명드리면 Composition API는 옵션, 방금 말씀드렸던 이러한 옵션을 선언한 대신 가져온 함수 ref, onMounted 이러한 함수 말고 여러 개가 있거든요. 이러한 함수로 Vue component를 작성할 수 있는 API 세트를 말합니다.
이러한 API는 API 문서를 보시면 여기 이렇게 composition API가 많은 걸 확인할 수 있어요. 밑에 조금 더 내리면 options API도 이렇게 있네요. 이렇게 Vue 2에서는 Options API로 component를 개발했다면 Vue 3에서는 component를 Composition API를 기반으로 개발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Vue 3에서는 왜 Composition API를 권장하는지, 왜 Composition API를 사용해야 하는지 우선 그 등장 배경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 component는 Options API로 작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코드에는 두 가지 관심사가 있습니다. 하나는 카운터에 대한 로직이고요. 그리고 다른 하나는 이 book에 대한 로직이에요. Book에 관련된 이러한 로직입니다. 이렇게 코드를 보시면 동일한 논리적 관심사를 처리하는 코드가 분산이 되어 있어요. 데이터는 여기 선언돼 있고 method는 여기 선언돼 있고, 지금은 코드가 짧지만 만약에 코드가 더 길어지고 관심사가 더 많아진다면 카운터에 대한 코드를 찾기 위해서 method가 만약에 제일 밑에 선언이 되어 있다면 스크롤을 막 내리고 굉장히 이렇게 불편하게 접근을 해야 할 거예요. 하지만 Composition API를 사용하면 이러한 논리적 관심사를 grouping할 수 있습니다. 카운터는 이쪽에 모아놓고요. Books에 대한 논리적 관심사는 이렇게 모아놨어요. 이렇게 코드를 grouping함으로써 분석하기도 쉽고 유지보수가 매우 용이해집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러한 코드를 다른 곳에서 사용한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이러한 코드를 util 파일로 만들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counter.js 이러한 util로도 만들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Options API로 개발하게 되면은 이러한 코드 조각을 찾는 것도 일이에요. 지금은 코드가 적어서 한 번에 두 개를 찾지 코드가 길어지게 되면은 굉장히 분리하기가 힘듭니다. 여기 보시면 Composition API로 refactoring 하기 전과 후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같은 색깔이 이게 논리적 관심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코드를 보시면 같은 색상이 이렇게 분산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코드 로직을 분석할 때 스크롤을 내려서 여기 코드도 보고, 만약에 util로 뺀다라고 하면은 여기 있는 코드와 여기 있는 코드를 추출을 해야 돼요. 여기 있는 코드 이렇게 추출을. 하지만 Composition API로 개발을 하게 되면 이렇게 논리적 관심사가 같은 코드를 grouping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composition API를 사용하게 되면 동일한 관심사 코드를 grouping하고 또 이러한 코드를 추출해서 쉽게 재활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코드로 추출해서 재사용 가능한 이러한 코드를 composition API에서는 composable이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composable은 options API에서 사용했던 mixin의 모든 단점을 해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Vue 3의 재사용성 가능한 이러한 함수를 활용하면 mixin을 사용할 필요도 없어요. 네, 그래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composition API는 코드 조각을 grouping함으로써 분석을 용이하게 하고요. 그리고 composable 함수를 사용해서 애플리케이션 전체에서 코드를 매우 쉽게 재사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 Composable이라는 게 무엇인지는 뒤에서 배우기로 하고요. 여기에서는 아, composition API를 사용하면 코드를 grouping해서 분석을 쉽게 도와주고 코드를 재사용을 쉽게 할 수 있구나 라고만 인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composition API와 options API의 관계에 대해서 조금 언급드리도록 할게요. 아직 composition API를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요. 간략히만 설명해 드릴게요. 나중에 해당 강좌를 보고 나서 문서를 공유해 드릴 테니 한번 읽어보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composition API는 기존 options API의 대부분의 기능을 대체해요. 하지만 필요한 경우 options API 몇 개를 사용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composition API와 options API 이 두 개의 API를 함께 사용 가능할까요? 네, 물론 사용 가능합니다. options API의 setup 함수, 이러한 옵션을 통해서 함께 사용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기존의 options API로 개발을 했지만 Vue 3의 composition API 기능이 필요한 경우에만 그렇게 하는 것이 좋고요. 새로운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는 composition API를 기반으로 개발을 하는 게 좋습니다. 아, 영상을 끝내기 전에 options API와 composition API를 이렇게 비교하면서 볼 수 있도록 제가 공식 홈페이지를 알려드릴게요. vuejs라고 검색을 해주시고요. KR 말고 영문으로 된 사이트가 있어요. 영문으로 된 사이트에 오시면 Get Started 버튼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API Preference를 toggle할 수 있는 이러한 버튼이 있는데요. 보세요. 현재 options API로 작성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toggle을 하면 같은 기능이 composition API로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toggle해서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메뉴마다. composition API로 이렇게 선언했다면 options API로는 이렇게 선언해라. 네, 이렇게 잘 비교할 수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또 docs에서 example 메뉴로 가시면 여러 개의 예제가 있어요. 여러 개의 예제가 있는데 이러한 코드를 Options API로도 확인할 수 있고 composition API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코드를 복사해서 playground를 클릭하시면 여기에서 이제 붙여넣기 해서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해요. is red에다가 false를 넣어볼까요? 네, 그럼 이제 색깔이 바뀌었네요. 네, 이렇게 참고로 사이트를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보여드렸던 코드를 조금 깔끔하게 정리하고 이번 시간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composition API. 일단은 수업 때 사용했던 자료는 src의 lectures라는 디렉터리에 이렇게 저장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번이 이 프로젝트를 생성하고 세 번째 시간이니까 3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얘를 이렇게 넣어 놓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에서 다음 시간에 이렇게 계속 계속 생성해서 넣어 놓으면 되겠죠? 그리고 다시 app.vue를 이렇게 하나 생성하도록 하겠습니다. Vue base 3. 네. 이렇게 정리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 시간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